자, 이제 디제이 브리즈가 이제 편지를 다 읽었어요. 자, I felt, 나는 느꼈다. The same way, 그와 같은 방식을 느꼈다. 그럼 여기에서 way는 길 아닙니다. 길 아닙니다. 방식. 그런 방식을 그와 같은 것을 느껴본 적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나도 그렇게 똑같은 방식을 느꼈어. 기분. 뭐 이런 얘기겠죠. 그쵸? 자, when I was in middle school. 내가 중학교에 다닐 때 그러한 식을 느꼈대. 그러면 여러분 보면요. When I was in middle school에서 when이라는 단어는 내가 중학교에 다닐 때, 그래서 뭐뭐 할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when입니다. 그쵸? 자, 내가 중학교 때 그런 식으로 내가 느꼈었어요. 그러니까 앤디 킴도 many moms, 많은 엄마들은요, think, 생각해요. 뭐를 생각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목적어거든요. 근데 보면 주어 있고 are 동사 있죠. 그러면 누가 생략이 된 거냐? 절과 절을 연결해 주니까 접속사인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얘는 어차피 연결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해요. 자, 그들의 아이들은 are too young. 너무 어려. To do 뭐 하기에 어떠한 것들을 on their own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 일들을 하기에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 구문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외워야 됩니다. 자, 요거 시험에 나와요. 어떻게 나올 거냐면 so that 구문으로 바꾸는 거 나와요. 자, 여러분 볼게요. too to too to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 와요. 여기에서 too는 뒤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거예요. 너무라는 뜻의 부사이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too에 해당하는 거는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의 to예요. 그래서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해석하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너무 앞에서부터 가면 돼요. 너무 이러이러해서 뭐뭐 하다 아니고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 두 번째는 뒤에서 앞으로 가요. 뭐뭐 하기에는 점점점으로 해야 이해가 좀 잘 되겠죠? 뭐뭐 하기에는 너무 뭐뭐하다. 너무 뭐뭐하다. 자, 그래서 앞에서 가느냐, 뒤에서 가느냐. 얘는 앞에서 뒤로 가고요. 얘는 뒤에서 앞으로 가요. 자, 그런데 얘는 누구로 바꿔 쓸 수 있냐면 so that 주어 can't 동사 원형. 근데 시제가 과거면 couldn't 돼야 돼요. 선생님 항상 강조하는 거 일치 일치, 시제 일치, 수일치 꼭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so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옵니다. 자, 그러면 이 구문 바꾸면 어떻게 돼요? Their kids are so. 그 다음 young 불러보세요. That 주어 누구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their kids잖아. 그러니까 they. 명사를 한 번 더 적을 때는 대명사 적어줘야 돼요. They. 그 다음 시제 뭐죠? 현재. 그러면 can't. 그 다음에 do 동사 원형 이하 전부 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So, that, 주어 can't 동사 원형까지. 제대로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their kids were이 됐으면 couldn't do가 돼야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어려서 그들 스스로는 일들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 I hope 나는 바랍니다. 뭐 하기를? 삐리리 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희망해. 얘도 마찬가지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어요. 여기에 그러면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다. 접속사 that이 포인트 문법이 아니라 선생님이 크게 이렇게 잡아주진 않는데 접속사 that은요, 뒤에 빠진 구문이 없는, 그러니까 어, 어떤 필수 성분이 빠진 게 아니, 아닌 완전한 절이 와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일형식에서 오형식까지의 모든 구문들이 완벽하게 소, 그 요소들이 들어가 있는 걸 완전한 절이라고 해요. 그러면 소녀의 엄마는 will get the message, 그 메시지를 어떻게 하기를? 갖기를, 그러니까 듣기를 바란다는 얘기죠. 그 메시지를 음, 듣기를 바랍니다. 자, so do I 밑줄 별표 나도 그래 라는 동의하는 표현입니다. 동의하는 표현. 자, 근데 여기서는 왜 do를 적었냐 하면 I hope 이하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일반 동사에 관해서 나도 그러하다 하면 so do I, 비동사에 대한 건 so am I 이렇게 적어요. 자, 나도 그렇습니다. 자, Andy, will you 아까 뭐라 그랬죠? 뭐뭐 해줄래요? Please read. 자, 여러분. Please는 앞에 있을 수도 있고요. 뒤에 있을 수도 있고요. 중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편지를 읽어주시겠습니까? 뭐뭐 해줄래요? 자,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왔고요. 자, 두 번째. Hi, I'm a father. 나는 아빠예요. 두 아이의 아빠래요. 두 명의 아이들이 있어요. 자, 그 중 한 명은 뭐다? 하나는 입니다. 고등학교 학생이고요. 여학생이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누구다?
중학교 소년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있을 때 애는 두 명이니까 지금은 항상 두 개 중에서 하나는 one이고요. 그러면 얘는 나머지가 돼요. 나머지. 그쵸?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 하냐? The other 이라고 하죠. Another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they are too busy to talk with me. 그들은요, 즉 내 아이들은요, 너무 바빠서 어떻게 할 수 없다? 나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자, 이 구문도 마찬가지 밑줄 치시고. 자, too 형용사, too 동사 원형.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또는 뒤에서 앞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이야기하기에 너무 바쁘다. 자, 그러면 이 구문도 바꿔볼까요? They are so busy. That 주어 누구예요? They. 그 다음 can't 시제 현재니까 talk with me. 그래서 so that can't 동사 원형. 됐죠? 자, 나와 이야기하기 너무 바빠요. 자, when I get home from work, 내가 일터에서 집으로, 집에 도착하면, get 장소 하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런데 장소를 나타낼 때는요, 보통은 우리가 to를 붙여줘요. 그런데 home은 부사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to가 없다는 거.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여기 to 없습니다. 그쵸? 자, 내가 집에 도착하면 접속사 집에 도착했을 때 they 그들은 단지 말만 해. 뭐 say hi. 자, 아까 선생님이 했던 말이죠. 여기에서 tell 안 됩니다. Speak 안 됩니다. Say hi, say hello 요거. 자, 안녕하세요 라고 말을 하고요. 인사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떻게 들어가 버려. 다시 그들의 방으로 돌아갑니다. 선생님도 사춘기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오셨어요. 들어가고. <laughs> 어디 뭐 같이 나가자면 공부할래요. 왜 이렇게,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돌아가 보면, 돌이켜 보면 진짜 엄마 아빠한테 미안하거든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좀 나이가 들면서 여러분들을 많이 이제 가르쳤고, 그리고 선생님도 지금 이제 부모가 되니까 참 많이 죄송스러운 일들을 많이 했다, 사춘기 때. 자, 그래서 지금 이 아빠의 고민은 그건 거야. 얘들이 사춘기가 왔다는 거죠. 자, sometimes 때때로 I ask them, 나는 그들에게 물어봐요. 그럼 여기에서 그들이 누구다? 두 아이에 해당하겠죠. 그죠? 두 명의 아이. Them, two children. 자, 그래서 그들에게 물어봐. 뭐에 대해서? 그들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그들은 마찬가지 아이들은 only 오직 give short answers. 짧은 답만을 합니다.
자, we don't talk much. 우리는 대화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아요. At the table 하면 식탁에서, 그러니까 식사 자리에서 라는 뜻이에요. 식사 자리에서 도. 자, 여기서 either는요, 또한 역시 라는 뜻인데 문장에 이제 콤마 찍고 뒤에 들어가요. 근데 어떤 문장에서만 쓸 수 있냐면 부정문에서만 씁니다. 부정문에서 또한 역시. 긍정문은 뭐게? Too. 자, 나는 말하고 싶다. To my kids. 나의 아이들에게 뭘 말하고 싶냐면 이러한 이러한 거, 감정적인 말, 뭐 인, 안부 인사를 한다든지 사랑해 라고 말을 한다든지 하는 say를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say 뒤에 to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자, 난 아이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나는 너희를 정말 사랑한단다. 그리고 나는 원해, 보내기를 원해. 뭐를? 더 많은 시간을 너희들과 보내고 싶어. 그래서 want 뒤에 들어가는 명목 목적어 역할. 자, 그래서 디제이 브리즈가 이제 편지를 다 읽고 앤디, did you talk? 너는 이야기했었니? 과거에 물어보는 거야. 누구와 함께 이야기했었니? 너의 부모님들과. 자, 앤디 씨, 앤디 씨의 부모님들과 이야기를 했나요? 자주? When you were younger. 당신이 어땠을 때? 더 어렸을 때. 과거에 이때 이야기를 했냐고. 종종 자주 이야기를 했었나요? 과거 시제죠. 그래서 동사 두 개 체크해 주시고. 자, not really 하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Not really. 뭐 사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이런 뜻이죠. I love them. 나는 그들을 매우 사랑해요. 그러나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요. They were too old to understand me. 자, 얘도 마찬가지. 주어 왔고 동사 왔고. 그러면 누가 생략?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런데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 뒤에 무슨 절이 온다고요? 완전한 절이 와요. 근데 이 완전한 절도 굉장히 중요한 절이네요. I thought they were too old. 그들은 너무 나이가 들어서 to understand me, 나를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했대. 그러면 too, to 구문이죠. 자, 또 바꿔볼게요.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대생략되어 있죠. They were so old that 주어 누구지? They 부모님이죠. 그쵸? They can't 아니고 couldn't 적어줘야 됩니다. 이유는 were 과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 under 아이고 understand me. 됐죠? 자, 그래서 so that can't 동사 원형 구문. 네, 시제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쵸? 별표. 자, 그들은 너무 나이가 들어서 나를 이해할 수 없다고 나는 생각했었어요. 자, I see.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Does have 가지고 있나요? 누구든지. 자, anyone 하면 누군가인데 물음표가 있는 의문문이라서 someone 아니라 anyone 적었어요. 시제는 현재고 일반 동사로 의문문 만들 거라서 does. Does anyone have? 누구든 가지고 있나요? 뭐를요? 제안들. 그래서 뭐 제안들이 있나요? For the sad dad. 그 슬픈 아빠를 위한 아빠에게 제안, 제안할 것이 있나요? Text. 어, 명령문의 구조예요, 여러분. 메시지를 해주세요. 문자 메시지를 보내다. 문자를 보내다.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게 선생님 이거 텍스트면은 메시지 아니에요? 오늘 텍스트 메시지가 메시지지. 텍스트는 메시지를 보내다 해, 해야 하는 거죠. 그쵸? 그 메시지가 아니에요. 자, 보내세요. Your idea. 여러분의 생각을 to us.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그래서 각 파트별로 이제 어렵지는 않은데 이제 too to 구문이랑 to부정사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구문이 나오고 있으나 포인트 문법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when 절이 나오는데 음, 오 강에서 들어갔던 부사절의 구조가 before, after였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부사절이 앞에 올 때는 콤마 찍고 주절되어야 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서술형 문제 푸실 때 구두점 유의해라 하면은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자꾸 before, after하고 그, 어, 좀 신경을 잘 안 쓰시는데 나는 예를 들어서 나는 피자를 먹을 수가 없었다. 그 다음에 문제가, 아, 그 다음에 문장이 나는, 어, 이게 나는 피, 피자를 먹을 수가 없었다가 만약에 저녁 여덟 시예요. 근데 왜냐면 내가 저녁 일곱 시에 밥을 먹었거든. 그러면 전은 얘고요. 얘가 후죠. 그러면 얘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 때 before, before 뭐뭐, after 뭐뭐 이렇게 문장을 만들으라고 하면 내가 저, 어, 요렇게 before를 적었어. 내가 피자를 먹기 전에 나는 이미 밥을 먹었다가 된 거야. 나는 피자를 먹기 전 이미 밥을 먹었다가 돼야 돼요. 만약 after가 되게 되면 의미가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나는 밥을 먹고 난 후 피자를 먹었다. 그러니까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이 구문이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밥을 먹고 난 후에 피자를 먹을 수가 없었다. 이 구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can't, can도 바꿔서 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해석을 좀 잘 해보세요. 그러니까 손을 씻기 전에 밥을 먹었는지 아니면 밥을 먹고 나서 손을 씻었는지 그 다음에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었는지, 그러니까 전과 후에 따라서 그 내용이 자체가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문맥적으로. 그래서 그거 만약에 내가 모른다 하면 한글로 적어보세요. 내가 뭐 하기 전에 내가 뭐 하기 전에 뭐뭐 했다. 그러면 before 적고 그 전에 했었던 거를 먼저 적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고 after에서 뭐뭐 한 후에, 그러면 아, 내가 이거 한 후에 얘를 했구나. 그래서 한글로 적고 그걸 영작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수하지 마시고. 그리고 when절도 마찬가지고 when절도 이제 지금 요런 문장인데요. 요런 구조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요 구문도 사실은 앞으로 갔을 때는 콤마 찍고 뒤로 이렇게 가면 돼요. 콤마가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과에서 잠시 집어드렸, 짚어드렸는데 선생님이 문제를 풀리다 보니까 before, after절을 정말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을 때 시간적인 순서를 보시고 전후 관계를 따져서 무조건 앞에 나왔다 그래서 before 붙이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문제 푸시고 그 다음에 too to 구문 있죠, 여러분. so that 구문으로 완벽하게 바꾸실 줄 알아야 되고 시제 같은 거 신경 좀 잘 쓰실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시험 잘 치시고요. 화이팅! 안녕!